안녕하세요. 레몬TV의 레몬입니다. 이 메추리, 이렇게, 이거는 메추리 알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과학 실험에서 갖고 왔는데, 한번 어떻게 나올지 한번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요렇게, 요거는 조금 익은 것 같아요. 이렇게 5개 알을 구했고요. 이것은 제 동생의 손입니다. 이렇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? 근데 이렇게 이상하게 이렇게 무슨 점박이 같은 게 있어가지고 너무 신기해요. 네. 근데 이게 지금은 이렇게 굴려야 되거든요. 이거는 운동을 해야 돼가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이거는 그리고 몇 도를 해야 되면은 이거 30, 이거를 운동을 30분 해야 되고 좀 많이 하고 싶은 분들은 한 1시간 정도 해도 됩니다. 네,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올게요. 안녕.